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구 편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글의 제목은 권위, 성장을 위한 동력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학창시절의 학교는 늘 긴장이 감도는 현장이었습니다. 지각한 학생이 출석부로 머리를 맞는 일은 가벼운 일상이었고, 때로는 한 친구가 문제풀이를 잘못했다는 이유로 번호 뒷자리가 같은 아이들이 모두 불려나가 단체로 손바닥을 맞기도 했죠. 그런 모멸감이 싫어 아침밥도 거르고 새벽같이 학교에 뛰어가 보지만 랜덤으로 맞게 되는 공동체벌은 제 노력으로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등교 시간부터 하교 시간까지 계속 가슴이 콩닥콩닥 뛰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선생님들이 그러하시답니다. 아니, 퇴근 후조차 학부모의 민원으로 애가 타신답니다. 이것이 정말 학생 인권일까요? 제 생각에는 인권이라는 말에 익숙해진 것뿐이지 정작 그 개념을 제대로 성찰하지 못한 채 자란 어른이 많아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 애가 감정이 상하면 무조건 정서적 폭력에 해당하고, 우리 애가 다쳐서 하교하면 상황 불문 학교 폭력이라고 하는 것이겠지요. 교사와 학부모 간에 신뢰가 없고 오직 법적 조치만 존재합니다. 이런 시절에 일어난 사건인지라 서희초등학교 교사의 자살은 공론화가 빨리 되었죠. 이를 계기로 그간 묻혀있던 교사들의 비극적 죽음에 관한 이야기들도 드러나 지면을 장식했습니다. 인권도 교권도 권리의 차원에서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교권의 권위 가진 함의를 권리를 넘어 권위로 품고 싶습니다. 성장을 위한 동력으로서의 권위 말입니다. 교사나 교수는 권력이 아닌 권위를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배워야 하는 걸까요? 이는 절대 권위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뜻을 헤아리는 과정을 통해 우리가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람은 하나님처럼 절대적인 권위를 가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선생은 학생이 아직 모르는 것, 아직 경험하지 않은 것을 먼저 알고 성찰한 사람입니다. 선생의 말을 듣고 스스로 생각하는 과정에서 성장의 동력을 얻으며 학생은 자라게 됩니다.
예수께서도 어린 시절 여호와의 계명을 가까이 하셨습니다. 그러니 율법의 내용에 환하셨던 겁니다. 예수께서 자라며 지혜로워지고 사람들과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받으신 비결은 권력이 아닌 권위를 인정하고 먼저 하나님을 경험한 선조들의 말씀을 묵상하며 성찰한 까닭입니다. 우리도 사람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의 겸손을 배우며 선생의 권위를 인정하는 자세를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찰할 기회를 잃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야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며 깨닫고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먼저 깨달은 선생의 권위를 인정하고 내 성장의 동력으로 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